아, 트럭이 전복되는 꿈을 꿨어요? 아, 그것이야말로 포접지몽 혹시 아세요? <laughs> 아닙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너무 어려운 말은 no no! <laughs> 멘탈 털려가지고 뇌에 뭔가를 다 빼고 이러고 있네. 와, 진짜 억까의 날이야. <laughs> 눈물이 나 진짜 나 지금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와, 나 진짜 오늘 어질어질하다. 얼마나 얼마나 큰 걸 주려고 나에게 액땜을. 그 예솔이가 풀려난다. 야, 그래도 많이 잘해줬지 않아? 야, 예전보다 많이 잘해준 것 같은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거 많이 잘해줬잖아. 야, 오늘 나의 상상은 오인페 자랑하고 노래 한번 불러가지고 좀 애들이랑 신나게 놀고 그 다음에 그냥 조채 타면서 띠띠빵빵이나 하는 게 나의 상상이었는데 아침부터 여러 억까와 함께하고 이게 조채 타기 좋은 게임이잖아요, 이게 사실. <laughs> 어떻게 조채, 아, 이거 이거 얌전한 얌전한 조채 게임이잖아. 정사초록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온다. 공수래 하고 공수고니. 여러분, 뺑소니는요 좋은 거예요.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 하루 먹는 예솔이한테는 아, 깽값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깽값이라고 해요? 아닌가? 하여튼 어쩌고저쩌고 멋있갱이를 물어주면 안 되기 때문에 뺑소니는 좋은 겁니다. 이상입니다. 걸러 들으세요. <laughs> 그냥 지금 척추에서 또 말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마이크는 여전히 멀리 있어요. 마이크는 멀리, 그리고 머리 위쪽에 있습니다. 원래 이런 얘기를 큐티빵빵이를 진작에 시작하면서 막 하려고 했는데 저도 지금 바뀐 오인페가 더 마음에 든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거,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막 그거 <laughs> 경고 경고 주는 거 아니야? 그거 막 이거 이거 시비 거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구독하려 합니다. 그거야? 이거 배웠어 나 이거 이거.
이 방에서 외우실 것 욕을 하실 때는 예솔아 사랑해 하시면 됩니다.
그런 사실이 있었어? 너네가 날 진짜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예솔이한테 욕하는 거였어? 나 예솔이 슬퍼졌어. 어, 놀라서, 놀라서 핸들 합동이거나 그 브레이크 말고 사고야? 음. 야, 지금 난 이해가 안 돼. 지금 굉장히 잔잔하고 예솔이도 소리 안 지르고 있고 너네 귀도 편안하고 너네랑 수다 떨고 있는데 왜 너네는 열받아 하지? 하지만 나는 이런 시련에도 굴복하지 않고 열심히 이 고장난 차로 배달을 완료할 거야. <laughs> 이것이 나의 사명. <laughs> 삼촌이요. 아이씨, 그러게. 이거 생각하니까 웃기다. 삼촌이 예전에는 그냥 예솔이 마음대로 막 다 박살내도 되는 회사 띠띠빵빵이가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작년에 내가 한창 막 이제 띠띠빵빵이 띠띠빵빵이 연습하러 다닐 때 삼촌이 예솔이 그 삼촌 삼촌이 회사 띠띠빵빵이 빌려줄 테니까 이걸로 이걸로 마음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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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할래? 이거 마구마구 막 박아도 돼! 라고 막 그랬었거든? 근데 올해는 그런 말을 안 한다? 요? 엄마 이거 봐버리면서 응? 알아버린 거야? 삼촌 치사해. <laughs> 작살내도 된다는 회사차를 삼촌이 안 주는데 이유가 뭘까라는 거죠. 빵빵. <laughs> 버스부 안 보냈는데요. 성향도 켜있지 않은 거 자랑 중이었는데 아무도 칭찬 안 해줘서 자랑 언제 칭찬해주나 라고 보고 있어. 왜 칭찬 안 해주지? <laughs> 이러면서 기다려. 아니 대단해 대단해 그렇지. 응, 나도 사랑해. 너무, 다, 너무 당연한 것도 칭찬해. 예솔이 칭찬받는 거 좋아해. <laughs> 이러면 뭐가 남냐고요? 돈 벌었다. 남는데요? 많이 벌었어요. 이거 봐요. 돈, <laughs> 돈 벌었어요. 남네요. 여러분, 돈, 돈이 남았어요.